힙 turn을 하면은 클럽을 던지기가 힘들어져요.
클럽을 던지기가 힘들다.
네, hip turn을 안 하고 치면 팡 하고 좀 쳐줘주는 그런 맛이 있는데 그런 맛이 사라져버리는.
그렇지. 그 맛이 좋으면은 암스윙을 해야지. 저는 전형적인 암스윙이었어요. 원래는 이렇게 쳤거든요. 근데 이거의 단점을 난 너무나도 잘 알아. 매일매일이 달라. 대신에 이제 장점은 그거예요. 좀 더 직관적으로 내가 공을 컨트롤을 하는 느낌이 날 수 있어. 반면에 이제 바디턴 스윙은 내가 인위적으로 힘을 여기서 팍 풀지 않기 때문에 매일매일이 어느 정도 암스윙보다는 일정한 구질을 낼 수 있다. 가능하다면은 바디턴을 이용한 임팩트를 좀 줘보시는 게 어떨까 싶어요. 임팩트 구간을 먼저 트레이닝을 할 거예요.
아, 요 구간.
요 구간이 충분히 트레이닝이 된 상태로 풀스윙으로 넘어갈 겁니다.
오케이.
네. 네, 방망이가 어디 갔지?
방망이요? 때리려고요?
자, 여기 있습니다. Takeaway 하세요. 자, takeaway 됐죠? 이 상태에서 그대로 다운스윙 모양만 만들 거예요. 이렇게 손목을.
네.
그 다음 제가 이걸 위에 둘 겁니다.
네.
그럼 이 상태에서 그대로 몸통을 돌려서 팔로우를 나가세요. 백스윙 살짝 뒤로 보내고 돌아볼게요. 그렇지. 제가 이거를 위를 막는 이유는 대부분 이걸 안 막으면 치세요 하면 이거를 이렇게 쳐요.
네.
그럼 다시 팔이야.
그죠, 반동. 아, 맞아요.
반동을 주면. 그러니까 제가 이걸 막아 놓을 겁니다. 보내고, 자, 돌아서 그렇지. 그냥 지나가야 돼요. 지금처럼.
지나간다.
그렇지. 지나간다. 돌고. 자,
너무 빠른가요?
멈추셔야 돼요. 몸통을 돌려서 공을 치시는 거예요. 오른발을 살짝만 뛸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되게. 뒤로 보내고 돌기.
Take 뒤로 보내고.
그렇지. 굉장히 일정하게 공을 칠 수 있게 갈 겁니다. 자, 스텝 2로 가도 될 것 같아요.
아, 벌써요.
잘하시네. 스텝 2는 똑같은 백스윙에 피니시까지 가기입니다. 뒤로 피니시까지. 그렇지. 그래서 이 채가 교차되는 시점이 거의 피니시 다 돼서 이게 교차가 되는 느낌.
그러네요. 그냥 여기까지 계속 이렇게 가네요.
그런 느낌이에요.
이렇게 내리기만 하면.
그런 느낌이죠. 예. 뒤로, 그렇지. 그렇지. 뒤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Good. Good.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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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좋아, 좋아.
몸이 많이 회전이 되는 듯한.
맞아요. 그런 느낌이 나실 거예요.
암스윙은 사실은 제가 피니시하고 나면 사실 어깨가 이렇게 하고 나면 이 정도거든요.
그런 느낌이지. 그런 느낌이지.
근데 지금 하고 나면 어깨가 여기까지 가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스탑! 치세요. 그렇지. 위에서 흔들거리면서 치면 별로 효과가 없어요. 돌리기. 뒤로 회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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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3로 가보겠습니다. 3는 top. Stop. 치세요. 오케이. 그래서 회전이 절대 끊기면 안 돼요. 근데 확 하고 돌면은 임팩트 때 회전이 끊겨. 자, top에서 멈추셔야 돼요. 스탑. 쳐볼게요. 천천히 go. 그렇지. 잘 빠지네. 백스윙. 스탑. 자, 천천히 내릴 때 회전을 하면서 내리면서 들어올 때도 채가 이렇게 들어와 줘야 돼.
안으로.
안으로. 왜냐면 앞으로 들어오는 건 손을 쓴 거고 그냥 떨어지는 라인 그대로 이렇게.
헤드는 계속 뒤에 있는 거네요.
그렇죠. 손보다 항상 뒤에 있어야지.
아,
이렇게. 요걸 하나 꼽아 드릴게요. 백스윙 때는 얘를 틱 치고 올라가셔도 상관없어요.
내려올 때는?
내려올 때는 요 안쪽으로. 자, 볼게요. 오, 천천히 해서 그런 느낌이에요. 좋아, 좋아. 자, 천천히. 오케이. 그래서 몸은 이렇게 돌고 클럽은 뒤로 떨어지는, 이 절대 이렇게 만드시면 안 됩니다. 왼쪽 어깨 이거 이렇게 넣으면서 만들면 안 돼요. 왼쪽 어깨를 낮게. 중요해요. 이거 꼭 넣어주세요, 영상에.
네.
자, 백스윙을 해보세요. 왼쪽 어깨가 낮죠?
낮죠.
네. 근데 우리 시작은 스퀘어에서 시작을 했잖아요.
그쵸?
스퀘어가 되기 전까지는 왼쪽 어깨는 낮아야 돼요. 말 그대로. 이렇게. 그 다음 돌면서 올라가는 거야. 근데 백스윙 때 shallowing을 하려고 왼쪽 어깨를 드는 분들이 있어. 이건 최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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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rst of the worst예요. 비슷했어, 비슷했어. 지그시. 능글맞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런 느낌이야, 그런 느낌. 천천히. 비슷해요. 그렇지. 아, 자세 나오는데? 자세가 나와. 좋아요.
그죠?
네. Stop, go. 맞아요. 잘하는데? 자, 백스윙 했죠. 다운스윙 중간 내려왔을 때 내 다리, 상체는 어드레스 모양 똑같이. 백, 다운. 그 다음 회전. 끝. 그렇지.
오, 좋아, 좋아, 좋아. 오, 오케이. 오, 괜찮네. 백스윙 때 약간 주시고 다운스윙 내려올 때도 요 손목을 이렇게 힘쓰지 말고 요렇게. 그렇지. 좋네. 네. Good, 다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백스윙 스탑. 내려올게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백스윙 멈춥니다. 다운. 그렇지. 아, 요거 좋았다. 이 스윙은 절대적으로 위에서 다이나믹하게 연결이 되면 안 돼요. 스탑, 돌고. 오, 좋았어. 오, 스탑, 돌기. 오, 진짜 잘 돌았어. 완전 좋았어. 스탑. 그렇죠. 이야, 너무 잘했는데. Go. 그렇지. 가르칠 게 없네, 이제. 다음 시간까지 숙제는 스텝 1. 이 정도 파워로만 치시는 거예요, 스텝 1은. 하나, 둘 만들어 두고 이 손목 그대로. 이게 연습장 좀 창피하다, 똑딱이 같다. 웨지로 하세요, 그러면. 그거 어프로치 하는 거 같잖아. <laughs> 웨지로 하세요. 스텝 2. 절대 속도가 죽으면 안 돼요. 회전도 죽으면 안 되고 그대로 밀고 가는 스텝 2. 손목을 탁 터는 게 아니라 그대로. 스텝 3. 1, 2, 3 충분히 연습하기.